샬롬, 행복한 화요일 예품매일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19장 함께 읽고 묵상하실 텐데요. 그냥 드는 마음은 여러 번 읽고 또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며 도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레위기 19장 보면요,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들도 거룩해야 해 라고 말씀해 주고 계셔요. 그런데 그 거룩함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곡식 거둘 때 다 따지 마. 그리고 떨어진 거 줍지 마. 포도도 마찬가지야. 다 따지 마. 그리고 떨어진 거 줍지 마. 가난한 사람이 먹을 수 있게 해줘. 이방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해줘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함, 신학적으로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지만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기 원하는 건요, 우리 주변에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는 것, 가난한 이들을 배려하는 그 마음, 돌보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거룩함이라고 생각합니다. 13절, 14절에 보면요, 착취하지 말라고 말하고요, 품삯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고 말합니다. 귀가 안 들리는 사람에게 저주하는 말 하지 말라고 하고요, 눈이 안 보이는 사람에게 앞에 장애물 놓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약점을 쥐고 흔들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세상과 구별됨인 것입니다. 세상은요, 그 사람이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 약점, 그걸 쥐는 게 너의 힘이야 라고 말해요. 그런데 성경은요, 그거 가지고 흔들지 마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별됨, 거룩함이라는 거죠. 35절, 36절도 동일합니다. 공평하게 하라는 거예요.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없는 사람이라고 다르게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웃과 함께 살라는 것이고, 힘없고 연약한 이들이 어렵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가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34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냐하면 너희들도 애굽 땅에서 그와 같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 시작할 때 나누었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 읽고 또 읽고 다시 읽으면서 우리 삶을 좀 돌아보면 좋겠고요. 나는 정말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하는지, 다르게 말하면 나의 거룩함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세상과 구별되는 이 거룩함 어떻게 오늘 살 것인지 좀 적용해보는 그런 귀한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적용하고 도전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